도로의 소음을 줄이고 시야를 확보하기 위해 설치한 투명 방음벽. 쉽게 볼 수 있죠. 근데 이 투명 방음벽이 새들에게는 죽음의 벽이 되고 있습니다. 새들이 투명 방음벽을 인식하지 못하고 충돌하기 때문입니다. 이준석 기자입니다.
맷비둘기와 까치, 박새, 참새 등 새들의 사체가 도로를 따라 널려 있습니다. 도로 곳곳에 큰 붉은 자국이 나 있는데 죽은 새들이 차바퀴에 깔린 흔적들입니다. 도로 위에 새들이 널브러져 있습니다. 이 방음벽에 부딪혀 죽은 새들입니다. 인근의 또 다른 투명 방음벽 아래 들짐승이 물어간 새의 깃털만 여기저기 남아 있습니다.
특히 봄, 가을로 심한데 어, 어떨 때는 보면 좀 천연기념물 같은 뭐 부엉이라든지 그런 새들도 간혹 가다 보면 있습니다.
농촌 도시 할 것 없이 투명 방음벽이 설치된 곳에는 비슷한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데 새들이 투명 방음벽을 발견하지 못하고 날아가다 충돌하는 겁니다. 대책은 방음벽에 독수리와 매 등의 맹금류를 그려 넣어 새들이 피해가도록 하는 일명 버드세이버. 서울시의 시범사업 결과 효과가 컸지만 대다수의 도로는 아직 무방비 상태입니다.
새들의 충돌이 잦은 고속도로 두 곳에 설치를 한 결과 지금 그 이후로는 별다른 피해 상황이 발생되지는 않고 있습니다. 그래서 효과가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고요.
투명 방음벽, 사람들에겐 시야 확보용이지만 새들에겐 죽음의 벽입니다. 버드세이버 설치라는 사람들의 배려가 필요합니다. 엠비씨 뉴스 이준석입니다.